어? 봐버렸어. 너무 너무 광활한 거실이 나왔어.
어이구야, 어이구. 오, 야, 저렇게. 야, 크다. 저기요, 정말 많은 집을 봤지만.
왜요?
예전에 그 알함브라 느낌 나는데요?
와. 어, 맞아, 거기요.
오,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.
와우. 정말 리모델링을 잘하셨다고 느낀 게 뭐냐면은 일단은 지금 이 공간이 여기가 원래는 알파룸이었대요. 저희가 영통에서 찾은 신통방통한 거실. 그래서 이 집의 이름이 영방 아파트.
통? 통!
아하, 좋았어요. 와, 벽이 진짜 멋있네. 아, 조명도 참 예쁜데 이 싹 가져가신다고.
이건 들고 가시나요? 아.
예.
아, 이거 너무 이쁜데 가져가요.
없어요?
참고만 해도 좋을 것 같아요. 인테리어를 이렇게 했구나.
아니, 그렇지요. 예.
근데 저는 되게 층고가 높다고 느껴지는데 실제로 높은 건가요? 아니면 그렇게 보이는 건가?
이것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. 이 우물형 천장 때문에.
아. 음.
이 공간을 분리를 하셨잖아요.
네. 보자. 아, 잘 있네, 우리 나래.
<laughs>
티비를 보다가도 어, 우리 나래. <laughs> 너무 사랑스러워, 우리 나래. <laughs> 잘 보이네요.
잘 보이죠?
잘 보여요.
그리고 이 공간은 사실은 원래는 방이었기 때문에 방으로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
저도요. 이 방 이렇게.
왜냐면 방이 많거든요.
방 몇 개죠?
<laughs> 넉넉하게 있어요.
그래요?
넉넉하게 있습니다.
오케이. 뷰도 좋고 그래서 네 생각이 났어.
진짜 영화 같아, 영화.